꿈을 향한 여정에는 지도가 없는 법. 스스로의 선택으로 시작되는 여정은 오로지 자신이 걸어가는 길만이 이정표가 되죠. 더 넓은 세상을 찾아 나설 당신을 위해 우리는 함께 여정을 떠납니다. Journey to the Next, 제주대학교. 새로운 세상을 향한 걸음, 또 다른 길을 향한 당신의 여정에는 설렘과 두려움이 함께합니다. 새로운 풍경은 하나의 영감이 되고 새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죠. 이러한 힘은 지난 70년간 이어져 우리의 탐험을 보다 깊고 단단하게 만듭니다. 숨겨진 나를 발견하고 세계를 확장하며 끝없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제주대만의 특별함이 만들어지는 다양한 캠퍼스. 탄탄한 전공 지식을 기반으로 당신이 지니고 있는 잠재력을 키워갑니다. 시대의 흐름을 그 누구보다 빠르게 읽으며 도전을 계속해서 시도하고 있죠. 미래를 향한 당신의 꿈을 누구보다 믿고 지지하기에 우리는 최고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학업에만 몰두하지 않습니다. 함께 걸어가는 것의 가치를 알기 때문이죠. 지역사회와 나란히 걷는 동행의 길은 당신의 특별함을 찾아가는 힘이 됩니다. 혁신적인 교육 시스템 속 제주대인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미래를 열어갑니다. 산학연의 효율적인 융합은 미래를 향한 도약의 발판이 됩니다. 내일을 향한 당신의 여정은 가능성으로 더욱 빛납니다. 전 세계 대학들과 교류를 통해 시선은 더 넓게, 꿈은 더 크게, 글로벌 경쟁력을 높여 세상의 중심에 섭니다. 때로는 작은 확률에서 세상을 바꾸는 큰 변화가 시작됩니다. 거점 국립대학으로서 소명을 다하기 위해 그 가능성의 크기를 키워갑니다. 제주의 가치를 더하는 제주대만의 특성화 교육은 우리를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제주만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살려 또 하나의 가능성을 키워나가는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발걸음으로 세계를 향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우리 대학이 걸어온 70년의 소중한 자산을 새로운 100년을 향한 대전환의 디딤돌로 삼겠습니다.
제주대는 제주의 미래이자 대한민국의 미래가 되었습니다.
삶이라는 끝없는 여정. 내일로 향하는 당신의 발걸음이 멈추지 않도록 당신과 함께, 미래와 함께, 제주와 함께, 내일을 위한 여정을 함께하는 곳. 여기는 제주대학교입니다.